시험을 볼 거예요. 한마디로 그냥 시험을 볼 거예요.
아유.
시험지, 시험지, 시험지.
이 망할 선.
자, 시험지.
저, 저 다 풀었어요.
빨리 다 풀어. 죽어!
저 다 풀었어요, 이거.
야, 너 빨리 자리에 앉아! 죽어라!
<laughs>
빨리 자리에 앉아!
숨바꼭질하자, 선생님.
싫어.
황, 황슈 선생님, 저 좀 도와주세요.
저 살려주세요. 정들어 꼼짝. 아니 이게 뭐야, 씨.
이거 타야지.
빨리 내려.
에헤이, 오. 와우.
어디?
라나 힘내라, 라나 라 힘내라, 라나 힘내라.
라나 죽여라, 라나 죽여라, 라나 죽여.
왜 저래? 황슈 죽어라.
응?
나빴다, 황슈.
여기 있다.
황슈 힘내라, 황슈 힘내라, 황슈.
뭐야, 니? 야, 너 왜 날아다녀?
황슈.
하루야 잠깐만, 너 왜 날아다녀? 어떻게 했어?
아.
우와, 나도 날아볼래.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
오케이.
됐다.
황슈 힘내라.
잠깐만.
또 내가 웃겨.
하루짱 잠깐만. 하루짱 내 위에 올라와. 하루짱 가봐. 앞으로. <laughs> 됐다, 됐다, 됐다.
이게 뭐야?
이게 뭐야?
황슈.
총 쏘봐! 다람쥐 내가 총 쏘는 법 알려줄게. 가만히 있어봐.
쏘는 뭐.
<laughs>
쏘는 거 아니야?
음악회.
와, 얘들아, 나 침대 있네? 어, 하루자 음악회야? 어, 하루자 나도 옆에서 할래. 뭔 소리야? 나도 해야지. 안 나온다, 마이크. 아주 소리야. 이거 어떻게 하냐? 우유. 알아, 연주 어딨냐? 바이올린 같은 거 없나? 기계로 된 거? 얘들아, 나 핸드폰 샀다. 아이폰. 바꾸라고. 어떻게 뭐였지? 응? 야, 얘들아, 나 목, 욕조 샀다. 짠! 잠깐만, 얘들아, 나 피아노다 사러. 이거 봐봐. 왜 피아노가 뒤에 있지? 와우! 오케이, 알겠어. 나 뭐하지? 아이고, 나 이거 우리는 애기들이에요, 애기, 애기. 왜 저래? 진짜 불편했어. 아, 말지 마. 아니, 그만하라고. 얘들아, 빨리 앞에. 야, 앞에 드럼. 야, 진아, 빨리 여기 앞에 드럼 연주해. 빨리 드럼 연주하라고. 어디 있는데? 콩짝짝 콩짝짝 어딨어? 짝짝. 드럼 연주 안 할 건데요. 아, 빨리 하라고. 음악회잖아. 싫은데요. 이거 하나 섞여서 오백.
오케이, 좋았다.
어, 나 이거 할래. 이게 뭔 소리야? 나 왜 이거 됐냐? 좋았어. 짠. 아, 이것도 얘들아, 음이 안 맞는데? 아유, 화음이 안 맞아. 향수를 하겠어. 그렇게 이십사 시간 음악을 연주했다고 한다.